신앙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주체자를 중심한 감정을 가져야 한다. 이요한 선생 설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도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하기 쉬운 몇 가지 문제에 주의해야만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잘 간직하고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첫째로, 깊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쓸데없는 생각으로 자주 실패합니다. 깊은 생각을 제대로 하지 못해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와는 먹지 말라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눈으로 보기에 먹음직스러워 보였기 때문에 먹지 말라는 생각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에 부딪히기 전에는 누구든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때가 되면 생각이 변해버립니다. 모세를 따라갔던 이스라엘 민족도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그 순간에 걱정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기적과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될 때는 평안과 희망 속에서 모세를 따랐지만 홍해에 이르자 걱정이 생겼습니다. 불신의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나면 뜻밖의 생각이 불쑥 떠올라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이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잘 간직하려면 평소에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사람 때문에 실패하기 쉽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모호해질 때, 주위의 형제들과 불화가 생길 때 자기 마음의 힘이나 신앙이 약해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가인과 아벨의 관계에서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인이 불쾌할 때 하나님께 묻는 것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신앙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용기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매우 불쾌하게 느낄 때 그 불쾌한 마음을 아벨에게 가지고 가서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 화가 났을 때 자살하는 것은 쉽지만 자신을 그렇게 만든 당사자에게 가서 왜 이렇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 집 앞을 지나는 것도 싫고 마주하는 것도 싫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가서 용감하게 말하는 사람은 정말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가인은 자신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아벨은 축복을 받았다 는 생각에 불쾌하게 느꼈습니다. 누구 때문에 불쾌했을까요? 하나님 때문에 불쾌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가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셨을 텐데 가인이 그렇게 하지 못함으로써 불화의 씨가 살인으로 열매 맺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교회에 다닐 때 교회장을 만나는 것이 싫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나 교회장을 찾아가 교회장님, 정말 이상합니다. 예전에는 교회에 오고 싶었는데 요즘은 교회장님을 만나는 것이 싫어서 교회에 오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이건 왜일까요? 라고 고백하는 것은 실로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불화하지 않고 화목하여 자신이 받은 은혜를 지키려 한다면 이러한 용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혼자 불평하지 말고 아벨을 만나 얽힌 것을 풀어야 합니다. 셋째로는 존재 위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나는 누구에게 주관을 받아야 하는지, 누구에게 결재를 받고 살아야 하는지를 확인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철저히 해야만 받은 은혜를 간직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이에 철저했습니다. 야곱은 그냥 온순한 사람이었지만 하란 땅에서 혹심한 대우를 받을 때마다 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을 간직하고 끈질기게 매달렸습니다. 야곱은 놀라운 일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베델에서 축복의 약속을 받은 자신임을 확인하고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베델의 하나님, 베델에서 나와 약속하신 하나님 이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신의 존재 위치를 반복해서 확인하며 살아간 야곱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것을 본받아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에 큰 감동이나 은혜를 주었던 그 순간을 잊지 말고 그때의 하나님을 붙잡고 그때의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확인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수련회에 와서 어느 시간 어느 말씀으로 크게 결심했는데 그 결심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저에게 결심을 주신 하나님, 지금 부딪히고 있는 이 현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면 선한 영이 찾아와 가르쳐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형의 주체자이지만 우리에게는 자신의 생활권 내에 유형의 지도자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감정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신의 지도자, 자신의 아벨, 자신의 교회장을 통한 감정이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에 의한 나인지, 나는 누구의 결재를 받고 사는 나인지, 나는 누구의 고민이나 걱정을 떠맡은 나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비로소 가치 판단, 그리고 감정이 정확해집니다. 감정을 잘못 사용하면 자신의 생각이 모두 왜곡되고 편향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함부로 다루지 말고 주체자에 의한 생활감정, 하나님에 의한 감정, 아벨에 의한 감정으로 순화시켜야 합니다. 감정을 자신 혼자 마음대로 다루면 실패합니다. 노아의 아들 함은 감정을 자기 마음대로 다루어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체자를 통한 감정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종합해보면 신앙을 안정시키려 한다면 자신을 중심으로 아벨과 가인이 있어야 하며 받은 은혜를 잘 간직하려면 생각을 깊이하고 인간관계에 주의하면서 주체자를 섬기고 주체자를 경유한 감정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 말을 종합해보면 신앙을 안정시키려면 자기를 중심하고 아벨과 가인이 있어야 하며 받은 은혜를 잘 지키려면 생각을 깊이하고 인간관계를 조심하면서 주체자를 모시고 주체자를 중심한 감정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